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.
네. 네.
이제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는 경우에 어, 저승사자가 왔다 갔다 한다.
네.
안 좋은 기운들이 있다.
네. 네.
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? 안 좋은 기운을 없애는 방법.
그거는 간단합니다.
어떤 거요?
십 원짜리를 나이대로 모으세요.
그래갖고 저, 저승사자한테 던져요?
네. 그게, <laughs> 그게 아니고 십 원짜리를 나이대로, 나이대로 모셔, 저기, 모으셔서 그, 모으시면 이제 앞에 이렇게 나가시면 사거리들이 보이실 거예요.
<laughs>
차 다니는 사거리. 거기 가셔서 동서남북으로 한 주먹씩 막 뿌리세요. 뿌리시고 뒤도 쳐다보지 말고 그냥 들어오세요. 그러면 내가 아파서 누워있고 그럼 대신 누가 해줘도 돼요. 그러면 이게 이제 사자가 보인다 그러면 저승사자들이 그 십 원짜리 갖고 아 노잣돈 주나 보다 그냥 간다고 그래요.
음.
그거 하나의 비법이에요. 비법이니까 그걸 한번 써보세요. 십 원짜리를 나이대로 모으세요. 모으셔서 만드셔서 가, 갖고 가서 봉다리에 담아서 갖고 가서 내 아픈 거 다 가져가라고 아무개 어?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계묘생 어? 삼월 십삼일생 뭐 내 아픈 것 좀 싹싹 걷어가 달라고 저승사자 응? 보이지 말고 주 십 원짜리 갖고 도로 가라고 이렇게 <laughs> 던지세요. 그러면 아픈 환자가 납니다. 나니까 그렇게 한번 꼭 해보세요.